샬롬 샬롬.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며 주님과 동행하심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인생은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아침이 되면 밤을 기다리고 밤이 되면 아침을 기다립니다. 아침 출근을 위해 버스나 지하철을 기다리고 운전할 땐 신호등이 바뀌기를 기도합니다. 아, 기다립니다. 어, 출근하면 점심시간을 기다리고 점심을 먹으면 퇴근 시간을 기다리며 또 약속 시간을 기다립니다. 퇴근하면 외출한 자녀를 기다리고 저녁 뉴스나 드라마 시간을 기다리죠. 하지만 여러분, 요즘은 이 기다림의 능력을 상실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어떻습니까? 컴퓨터가 조금만 버벅거리거나 인터넷 와이파이가 조금만 느려져도 정말 짜증을 내죠. 그리고 신호를 대기하고 있다가 신호가 바뀌었는데 앞차가 그 바뀐 즉시 출발하지 않으면 <laughs> 경적을 누르는 우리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배달 음식이 조금만 늦어도 바로 참지 못하고 전화기를 들고 있죠. 여러분, 이렇게 기다림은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리고 답답하고 때로는 고통스럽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기다림이 있어야 그 기다림 끝에 큰 기쁨을 우리가 맛볼 수 있는 것이죠. 이런 말이 있죠. 친구와 장맛은 오래될수록 좋다라는 말이 있듯이 여러분, 기다림을 통해서 속, 숙성되고 적절한 기다림의 시간이 있어야 비로소 제 맛을 우리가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인생에 있어서 기다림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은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열매를 거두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다 같이 오늘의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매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삼십 세에 왕위에 올라 사십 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드디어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모여 다윗에게 기름을 붓고 다윗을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 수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지난 사무엘 하 사 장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이 사울의 왕조가 완전히 끊어지고 북쪽 이스라엘 세력이 끝나는 장면을 우리는 목격했습니다. 북쪽 이스라엘의 실세였던 아브넬이 죽고 이어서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도 죽었습니다. 물론 왕족이 모두 죽임을 당한 것은 아니었죠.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몸에 장애가 있었고 십이 세에 불과했기 때문에 왕이 될 수 없는 사람이라고 성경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사울의 왕조는 완전히 끊어졌고 오래전부터 사울이 왕에서 물러나고 그의 대가 끊어질 것이라 예언했던 말씀이 드디어 여기에 와서 성취가 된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의 말씀 묵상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여러분, 다윗이 처음 기름 부음을 받은 나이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십 대 청소년이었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그가 삼십칠 세에 지금 이제 왕이 되었으니 다윗은요, 처음 기름을 붓고 나서 이십 년가량을 기다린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버리시겠다고 말씀하신 후에도 여러분, 사울은 오랫동안 이스라엘의 왕으로 있으면서 다윗을 제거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죽을 고비를 숱하게 넘기면서 때로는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지 않을 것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다윗이 오늘에 이르기까지 그가 한 일은 그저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다리고 또 기다린 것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여기에 신앙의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고 오히려 반대로 흘러가는 듯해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내 생각은 어떻습니까? 내가 기도하면 지금 바로 당장 내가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길 바라며 기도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오래 전부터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자신의 시간표에 맞춰서 흘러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지금일 수도 있지만 내일일 수도 있고 내년일 수도 있고 수십 년 후가 될 수 있는 것이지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며 인내하며 기다려야 하는 이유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지금도 이 순간에도 여러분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박국 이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아멘. 여러분, 요셉은 십삼 년을 기다려 그의 꿈의 성취를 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십오 년을 기다린 후에 아들을 얻었습니다. 모세는 무려 팔십 년 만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요. 좀 더 나아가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약속된 이 사단의 결박과 구원의 성취는 여러분 수천 년이 지난 후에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치의 오차도 없으시고 자신의 뜻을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오늘도 내일도 인내하며 기다릴 때 신실하신 우리 아버지께서는 시편 사십 편의 말씀처럼 귀를 기울이셔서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며 반석 위에 우리를 견고하게 세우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은 주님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의 약속이 너무 더디다, 너무 오래 걸린다, 때로는 내가 기도한 반대로 흘러가고 있다, 낙심하고 절망하지만 주여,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내가 마음을 다다잡고 인내하며 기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왜냐하면 주님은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그 약속을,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좋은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여, 오늘 하루도 그 신실하신 하나님만 바라보며 인내하며 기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